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최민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사 반 김성정입니다.
유지민이라고 하고요.
신세희라고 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정아인이고요. 휠체어 운전 육 년 차입니다.
좀 신기하면서도 부러워할 것 같아요.
이제 꾸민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었어요.
음, 너무 좋아요.
저는 우선 올해 열세 살인 정아인이고요. 이번에 프로젝트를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휠체어 운전 육 년 차입니다.
저희 메인 학습지는 요거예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아무래도 제일 크게 꾸밀 수 있는 게 가드다 보니까 가드를 먼저 생각을 해볼 건데요. 가드가 거의 다 동그래요. 지금은 저희 거가 다. 좀 세모도 가능하고 여러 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 평범한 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상의하셔가지고 요거 디자이너 쌤들이 잘라주시면은 요거를 요 위에 붙여가지고 이제 디자인 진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많이 긴장이 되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하고 보니까 친구도 만들고 그래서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북극여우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북극여우가 달려가는 오로라 아래서 달려가는 모습을 배경으로 생각을 해서 꾸몄고요. 북극여우가 오로라 아래서 달려가는 모습을 생각을 하면서 그렸는데 우선 반짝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재료를 되게 예쁜 거를 많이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뒤에는 아크릴볼 같은 거를 하나 넣었는데 그게 살짝 딸랑딸랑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사람들 시선을 좀 의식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런 관심이나 집중을 받는 게 항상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 속상했었는데 살짝 달라질지도 모르겠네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최민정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들어오고 나서부터 탔던 것 같아요.
잘 찍어주세요.
이제 애들이 직접 꾸밀 수 있게 하려고.
네. 그래서 가드랑 어울리는 걸로 다 만들었어요.
아, 아, 이번에.
너무 고생했어요.
<gasps> 야.
삼 주 만에 이걸 가드랑도 다.
제가 가드를 꾸민 건데요. 저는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위쪽은 중앙에 검은 고양이를 그려 블링블링하게 꾸몄어요. 이렇게 디자이너분이 이렇게 레이스도 붙여주시고 등받이는 제 이름 이니셜하고 나비 같은 걸로 꾸몄던 것 같아요. 대요, 너는 왜 그러냐? 음, 왜 이걸 타고 어째서 그렇게 됐느냐 이런 걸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평소에. 좀 많이 듣기가 거북하더라고요. 음, 뭔가 이제 눈초리를 확 많이 받을 것 같진 않은 느낌이에요. 약간 뭐 다른 쪽으로 이제 바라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안 좋은 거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바지가 이렇게 있어서 등받이를 꾸밀 수 있고.
좀 신기해하면서도 부러워할 것 같아요. 언니랑 같이 했다고 하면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유지민이라고 하고요. 별명은 여기서 정원을 쓰고 있고, 그리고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휠체어를 한 다섯 살부터 탔다고 쳐, 치면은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씨오씨로 활동을 하고 있는 김태희라고 합니다. 지금 스포크 가드라는 걸 만들 텐데 이거를 왜 만드는 걸까요? 휠체어를 타다 보면은 손톱이 부딪혀서 손톱이 깨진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이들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손을 무심결에 넣어서 다치는 것도 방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서 많이 쓰는 링거줄이 잘 들어가서 이런 거를 미리 방지해주기 위해서 만든다고 해요.
네, 일단 저는 인, 인스타그램 감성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파란색이랑 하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얀색, 파란색 checkerboard에다가 곰돌이 파츠라든지 뭐 보석이라든지 스티커나 이런 걸 활용해서 꾸며보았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아, 인스타 스타일.
일단은 이거를 꾸밀 수 있다고 생각하는 비장애인들이 드물고 저도 막 여기를 꾸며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막상 예쁘게 해놓고 보니까 뭔가 좀 더 자신감도 올라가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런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학년 사 반 김성정입니다.
저 나중에 커서 비행기 조종사 되려고요.
어, 진짜요? 너무 멋있어요.
네. 근데 우주선은 안 될 거예요.
어, 진짜 안 될 것 같아?
응. 왜냐면 걷는 것도 해야 하고 공부도 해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제 꾸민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우주를 모티브로 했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운석이 있습니다. 운석이 있고, 어, 지구, 아시아만 보이는 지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들어있는 행성, 불가사리, 코코아. 이제 본인이 살고 싶은 이데아를.
어, 먼저 이쪽은 하트로 어, 여기를 했고, 그리고 우주처럼 했는데 무지개랑 우주인이랑, 그리고 이건 우주선이고 이거는 우주인이에요. 얘가 우주선을 타고 타고 달나라에 가는 거예요.
등받이를 보시면 가장 놀라실 텐데, 아, 상상력이 진짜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양털 재질로 그 이걸 하기로 했는데 아웃라인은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라는 의견을 피력했어요.
디자인 누가 했어요, 휠체어?
<laughs> 제가 했어요. 제가 휠체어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되게 속상속상해.
이야, 이쁘다.
예, 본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방석이랑 등받이 커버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이 원단 소재는 그 옥스퍼드 원단이고요. 안에는 이제 여기 토도웍스에서 준비해 주신 폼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제가 제작을 해 봤습니다. 양털을 원단을 요구를 이렇게 신청을 해주셔갖고.
제가 이거 원했던 거예요. 다 이거 해보고 싶었었어요.
저는 어, 올해로 스무 살 된 신세희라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스포크 가드도 만들고
분홍색을 좋아해서 그 휠체어의 색상을 전반적으로 분홍색으로 꾸며봤고요.
이제 세희님 거는 이제 분홍색 바탕에 하얀색 데이지 꽃을 붙이고 싶다고 하셔서, 근데 너무 심심하지 않게 여기도 이제 세희님이 좋아하시는 것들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거기다 제가 이렇게 일러스트를 그려드렸어요.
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열기구 안에 사람을 그려달라고 하셔서 여기 작은 세희님이 있어요.
오.
<laughs>
이런 화보도 찍게 되어서 너무 어, 새로운 경험을 했고 또 평소 즐겨보던 채널의 구루님이라 지금 너무 막 심장이 <laughs> 쿵쾅쿵쾅 대고 스티커를 포함해서 뭐 스마일 장식이라든지 딸기, 나비, 곰돌이 등등을 붙여서 꾸며봤고 등받이도 와펜을 붙여서 멋지게 꾸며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휠꾸라는 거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휠체어라고 하면 단지 뭐 병원에서 보거나 그냥 뭐 휠체어 약간 투박한 휠체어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직접 꾸며보니까 아, 휠체어도 약간 디자인의 요소로 쓰일 수 있구나 해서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새롭게 꾸며보고 싶습니다.
휠체어에서 제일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움직여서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저희 여우 컨셉인 만큼 여우 꼬리를 붙이고 싶은데 음. 여우 꼬리를 그 와이어가 있는 것을 찾았어요.
지민이가 직접 아이디어 낸 거잖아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가 휠꾸를 다 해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상상했던 휠체어를 다 만들었어요. 오늘은 그 휠체어 위에서 모델이 되어보는 시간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작가 송강유진이고요. 송송이라고 불러주세요. 송송 작가라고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양쪽이 다릅니다. 먼저 이쪽은 어, 판다인데요. 대나무를 따라서 바퀴가 돌아가면 걷게 돼요. 네, 이쪽은 여우인데요. 여기도 바퀴가 돌아가면 고기를 찾아서 여우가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 빛나는 우리 루돌프님의 아이디어인데요. 여기 있는 나사 부분을 보석을 추가해서 자연스럽게 녹아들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예. 어, 그쵸, 그쵸, 그쵸. 다 먹을까요?
그 여섯 시까지는 계속 수 있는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이거 사진 찍고 보여줄게요.
네, 이거 약간 유치하지만 약간 이런
아, <laughs> 좋아요.
음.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좋아요. 이렇게 시작해보자, 빨리. 저 멀리 저기 뭐가 있지? 앞에 보세요. 저 멀리 뭐가 있지요?
너무 귀여워.
휠체어 바꿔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표정으로 보여주세요. <laughs>
이제 언니랑 다른 분들을 못 보겠지만 참 좋은 시간이었고 많은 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해줄 수 있게 해준 지원이, 지원이한테 너무 고맙고, 저 이 같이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한테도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어, 이런 기회를 주신 어, 구루님과 옆에서 도와주신 디자이너분들, 토도웍스 사장님과 여러 스태프분들, 여러 많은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좋은 기회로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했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상으로 저희 휠체어 위에 우리들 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세 달의 시간 동안 나와 퐁듀, 모나는 이달의 휠체어 제작에서의 경험을 살려 휠체어 위에 우리들을 만들었다. 아이들은 모두 이런 휠체어를 만들 수 있게 해주어 고맙다고 했지만 아이들의 멋진 상상력과 즐거운 모습을 목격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었다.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의 멋진 상상을 만나보고 싶다. 팀 개굴의 이달의 휠체어와 휠체어 위에 우리들 프로젝트 전시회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혜화역 이 번 출구 앞 이음센터에서 열립니다. 결과물뿐만 아니라 과정에서의 고민, 프로젝트가 남긴 기록들, 휘리우 참여자들의 이야기 등 다양한 순간들을 만나실 수 있으니 꼭 놀러오세요. 저는 삼 일 다 상주할 계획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